자, 이제 이번에는 부등식에서의 활용이야. 어디?
부등식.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 자, all x에 대해서 fx가 0보다 크거나 같아. 이게 항상 성립하래. 이게 항상 성립. 알겠니?
네.
야, 그러면 니네가 2차였을 때 fx가 몇 차였을 때?
2차.
fx가 2차였을 땐 그래프가 어떻게 떨어지는 거야? 이렇게 떨어져서, 맞지? 두 가지 이해를 하셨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뭐야? x절편이 없으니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요 생각만 배웠었지? 맞아요? 요 생각만 배웠었어. 그런데 이런 건 배워본 적 없어? 혹시 최소값이, 이 새끼의 무슨 값이?
최소값.
최소값이 0보다 크면 되겠구나. 맞아 안 맞아? 그리고 저기 등호 있으니까 요렇게. 그지? 둘 중에 뭘 쓸 거냐 이거지? 이해돼요? 그잖아. 둘 다 써도 돼 이 새끼는. 왜 그래? 2차 함수이기 때문에 그래. 2차 함수에 특별하게 판별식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지금 우리가 배우는 함수는 이 fx는 3차 아니면 4차 아니면 이럴 거 아니야? 차수가 높지? 그런 새끼는 판별식이라는 게 없잖아. 모두 허근 가질 조건 이런 거 있어? 없지. 그잖아. 없기 때문에 뭘로 갈 수밖에 없다고? 요 새끼로 갈 수밖에 없었어. 배웠던 거야 이미. 그런데 얘에 대한 이해 없이 계속 얘로 풀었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이해돼요 안 돼요? 되죠? 그래서 이 새끼의 무슨 값이? 결국은 fx의 무슨 값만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최소값.
그렇지. 최소값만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어떤 값에 대해서 다 0보다 크겠지? 제일 작은 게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네.
이해돼? 그러면 이 fx의 최소값은 구하는 법을 이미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어요.
이미 배웠지?
네.
어떻게 배웠어? Y 이 새끼 뭘 그려? fx에.
그래프요.
그렇지. 이 새끼 그래프 그려서 최소값 찾아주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그럼 앞에서 최소 최소 배웠잖아 우리.
네.
그럼 그래프 그리려면 미분이 필요한 거지.
네.
됐어요? 그래서 부등식에 활용이 되는 거야. 돼요 안 돼요?
네.
알겠지? 자, 1번. 그 다음에 이제 2번이야. 자, all x에 대해서 fx, 뭔 fx?
F.
fx가 gx보다 크거나 같대요. 그럼 이건 어떻게 할래? 이게 또 항상 성립하래요. 이게 항상 성립하래. 이거 어떻게 할래? 얘기해봐. 그냥 이 상태로 얘기해. 뭔가 조작하려고 그러지 말고 fx와 gx가 있는 상태에서 얘기해보라고. 할 수 있다고. 방정식하고 비슷해. 조금. 알겠어? 조금 비슷하다 그랬어. 자, 어떻게 생각하면 돼?
어떻게? 어쨌든 그래프를 그릴 거 아니야?
네.
맞아 안 맞아? 그럼 내가 힌트를 줄게. 한번 생각해봐. X에 어떤 값 넣었어? 맞아 안 맞아? 또 X에 어떤 값 넣었잖아. 똑같은 값 넣는 거지?
네.
그럼 함수값이 누가 더 크대?
fx
fx가 더 크대잖아. 그 얘기는 뭐야?
최소값이.
X에 대해서 얘가 다 위에 그려져라 이거 아니야?
네.
이해돼 안 돼? 그죠? 그러니까 fx가 누구보다 gx보다 어디 그려지라고?
gx. 예.
위에 그려져라 이거야. 이거 어쩔 수 없다. 자, fx가 gx보다 어디 그려지라고? 위에 그려져라 이런 얘기지? 이해돼 안 돼? 그지? 그런데 얘가 만약에 생각해봐. 얘가 만약에 3차야. 맞아? 근데 얘가 2차야. 그럼 그게 동시에 그리는 게 쉬운 일은 아니라 그랬잖아. 맞아 안 맞아? 그지? 그래서 이 방법 잘 안 써. 알겠냐? 어떨 때만 쓰겠어? 이 방법은.
상수.
또 그렇지. 이 방법은 얘는 완전체, 얘는 뭐 상수나 1차까지 봐줘.
상수함수나 1차.
이해돼 안 돼? 1차까지 봐줘. 이해되지? 되지? 그래서 요런 패턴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럴 수도 있어. 얘는 주로 얘를 많이 써. 다 통째로 넘겨서 0보다 크거나 같다를 많이 써. 이해되지? 이게 항상 성립한다는 얘기는 얘도 항상 성립한다 이거잖아.
네.
맞아? 그럼 또 뭐 하면 돼? 이건 했지 위에서. 이 새끼의 무슨 값? 무슨 값?
최소값이.
그렇지. 최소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 되냐 안 되냐?
네.
알겠어? 응용해봐. 0보다 이게 0보다 작으면 무슨 값 얘가? 최대값으로 바뀌어야지. 제일 큰 게 0보다 작아야 나머지도 다 0보다 작지. 이해할 수 있어 없어?
네.
이해할 수 있지?
네.
오케이. 자, 됐고. 자, 그 다음에 내가 또 하나 물어볼게. 내가 또 하나 얘기를 한번 해볼게. 자, 여기가 만약에 3차야. 알겠어? 근데 아까 여기가 1차나 상수까지 봐준다 그랬지?
네.
그 여기는 완전체여야 된다 그랬어. 이렇게 풀려면. 이해되지? 자, 그런데 말이야. 만약에 2차의 미지수가 있으면 어떡할래? 2차의 계수가 문자면. 이렇게는 못 풀잖아. 그때는 100% 저렇게 푸는 거야. 다 넘겨서. 부등식은. 알겠어?
네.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는 1차 아니면 상수까지 봐주는데 뭐 한다고? 봐주는데 부등식은 이렇게 푸는 게 훨씬 더 많아. 이 패턴 자체가. 방정식은 요게 1차 또는 상수 이 패턴이 훨씬 많고 부등식은 이쪽으로 다 넘겨서 풀어도 돼.
이해되냐 안 되냐? 아주 특이한 케이스들만 여기가 1차 아니면 상수야. 이해돼 안 돼?
네.
알겠지? 그러니까 그렇게 풀어줄게 선생님이. 어? 알겠지?
네.
아주 특이한, 아주 특이. 아, 이거 좀 표현 좀 잘못됐어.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가 상수 있잖아. 상수 K. 아까 우리 많이 봤지? 부등식에서. 아니 방정식에서.
네.
얘도 다 넘겨서 풀어도 돼. 부등식은 특별히. 이해돼요? 고풀이가 더 많아. 해설을 보게 되면 니네가. 근데 선생님은 여기 상수 많이 놓고 풀어 나는. 알겠지? 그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어. 뭐라고? 이건 많이 봐줘야 1차 상수. 알겠지? 이건 근데 1차로 놓고 푸는 건 좀 아주 특이한 케이스야. 알겠죠? 풀 수는 있는데 특이한 케이스라고. 알겠지? 그 다음에 여기를 뭐라 놓으라고?
그 완전
어우, 왜 이렇게 시끄러워. 여기가 뭐일 때? K일 때도 상수일 때도 넘겨서 풀어도 된다고.
네.
알겠어?
네.
근데 선생님이 여기 K로 많이 놓고 푸니까 너도 K로 놓고 풀어. 내가 둘 다 보여주긴 할 테니까. 알겠지?
네.
한번 풀어보자. 자, 686번. 자, x 4승에 마이너스 4 a 3승 4a 3승 x에 더하기 48. 이게 양수래. 그죠? 이게 항상 성립하래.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어떻게 하면 돼?
음.
자, 야, 누나 봐봐. 이렇게 풀 거야? 요렇게 풀 거야?
밑에 거요.
밑에 거요.
밑에 거. <laughs> 알겠지? 저기 항상 성립하래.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뭐해? 미분하자.
네.
그럼 y prime은 4x 3승이야?
네.
네.
맞지? 그 다음에 얼마야?
Y 제곱
12.
4a 3승이니까 저 새끼 4로 묶어내면 x 빼기 a 하고 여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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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됩니까?
4A.
네.
맞아?
네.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 실근 나와 안 나와?
어,
여기 0대는 실근이 있다 없다? 실근이 없어. 알아 저거 혹시? 0대는 실근이 없는 거? 모르니?
네.
이런 식이야 이런 식. X 3승 마이너스 1 하면 x 마이너스 1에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이지?
네.
네.
이거 판별식 써봐. 음수 나오지?
네.
네.
항상 저런 식이야 항상. 이해돼요?
네.
여기서 허근이 나온다 저 새끼는. 그죠? 그래서 실근은 뭐밖에 없어?
A.
실근은 a 하나밖에 없어. 이해돼? 그럼 부호는 어떻게 일어나? 음수에서 양수로 일어나지 이렇게.
네.
그럼 감소하다 증가해 안 해?
해요.
이런 그래프야 그냥. 이해돼 안 돼?
네.
이런 그래프라고. 그럼 a 집어넣은 게 무슨 값이 돼? 최소값. 그럼 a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a 3승이야? 맞아요? 3a 4승 아니니? 3a 4승이지?
네.
네.
그게 48이지?
네.
돼? 이게 48. 그럼 이게 뭐보다 커야 돼?
0.
됐어요?
네.
최소값이잖아. 그러니까 이 새끼에 날 뭘 찾았어? 최소값이, 이 녀석의 최소값이 0보다 크다만 찾으면 되는 거지? 됐어요?
네.
그러면 이건 A 4승은 뭐보다 작아?
16.
16보다 작네?
아니 아니.
맞지?
네.
그럼 A는 뭐보다? 마이너스 2보다 크고 2보다 작다. 이해돼 이거?
네.
네.
이거 바로 돼 안 돼?
돼요.
돼요.
안 된 사람 있어 혹시? 안 돼, 빨리 원리 알려주고. 그리고 이거 봐봐. 이 새끼가 그리고 실근이 하나밖에 없는 거는 그 얘보다는 이게 더 낫겠어? 야, x3승은 a3승이란 얘기지 결국은.
네.
네.
그지? 그럼 이 새끼 실근의 개수를 지금 니네가 배운 대로 해봐. x3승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는 거 아니야?
네.
맞지? 그러면 a3승이 여기 있어도 실근 하나지?
네.
a3승이 여기 있어도 실근 하나지?
네.
a3승이 여기 있어도 실근 하나지?
네.
그러니까 실근 하나밖에 없다고. 이해돼요 안 돼요?
네.
뭔 소리인지 알겠어?
네.
되지? 자, 그 다음에 자, 689번. 자, 3x 4승에 3x 4승 마이너스 4x 3승에 마이너스 3a 4승 더하기 4a 3승이 뭐보다 크거나 같대?
0보다.
이게 항상 성립하래지 또.
네.
그럼 뭐 하면 돼?
또 미분.
이 새끼의 무슨 값?
최소값이 0보다.
그렇지. 최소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쳐도 되겠지?
네.
크거나 같다 치면 되겠지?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요 전체가 상수니까 넘겨서 풀어도 무방은 해, 저 새끼는.
네.
알겠죠? 근데 요 상태로 풀자 그냥.
네.
네, 요 상태로 넘겨서도 한번 의미를 니네가 한번 살펴봐봐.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자, y prime은 12x 3승에 마이너스 12x 제곱이야?
12x 네.
자, 그림 그리면 어때? 이거 아까 봤지? 0하고 1이야?
그래서 점근.
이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여기 얼마라 그랬어 아까? 1대 루트 3이지?
네.
아.
1대 루트 3 또 해주는 거야. 1대 루트 3이지?
네.
근데 여기 실제 얼마야? 1이잖아.
네.
루트 3을 1로 바꿨네? 루트 3을 1로 바꾸려면 루트 3으로 나눠버리면 돼?
네.
네.
그럼 여긴 얼마야?
루트 3분의 1.
그렇지. 여긴 루트 3분의 1 이래 되겠지.
네.
돼요 안 돼요?
네.
알겠죠? 연습시킨 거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오지. 돼요?
네.
네.
돼 안 돼? 그럼 여기가 무슨 값이야? 최소값이네.
네.
네.
그럼 1 넣어. 얼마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a 4승 더하기 4a 3승 이래 돼? 이게 뭐보다 크거나 같아?
0보다.
그럼 이 4차 부등식 풀면 되겠어?
네.
인수분해 되네?
네.
맞지?
네.
할 수 있겠어? 해줘?
아니요.
안 해도 되겠어?
한 번만 하자 그래도.
네.
자, 그러면 3a 4승에 마이너스 4a 3승 더하기 1이 0보다 작거나 같다지?
더하기 네.
자, 인수분해한다.
네.
3 마이너스 4 0 0 1이야.
네.
1로.
1로 3 3 빼기 1 빼기 1 빼기 1 빼기 1 빼기 1 빼기 1 0이야.
3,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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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또 뭐 돼?
1,
1,
1 되지?
네, 1, 3, 2, 2, 2, 네, 네,
그러면 3이야 3이야 2야 2야 1이야. 그 다음에 1이야.
네,
그럼 0이야?
네.
네.
그러니까 뭐가 돼? 인수분해가 a-1의 제곱에
X 제곱
제곱.
3a 제곱 더하기 2a 더하기 1이 이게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야?
2A 작거나 같다. 네, 네,
돼요까지? 자, 그런데 이 새끼는 항상 0보다 큰 거 알겠어?
네,
네.
허근 같잖아.
네,
허근 같잖아.
네,
네.
맞지? 그러니 결국은 a-1의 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지?
네,
네.
그런데 이 제곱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지?
네.
그럼 둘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건 뭐밖에 없어?
0.
A는 1.
0일 때밖에 없지?
네,
민범이 되냐?
네.
좋아. 그러면 a는 1 이렇게 되겠지.
네.
알겠어요?
네.
네.
좋아.
쌤, 저기가 1대 3, 루트 3이면 2대 1은 언제 되는 거예요?
네. 아, 이거 잘못 얘기했네. 너 아주 잘했어. 이거 잘못했지? 이게 뭐야 이게? 이게 2대 1이지? 아니, 여기가 2대 1이야 이렇게. 맞아, 잘못 얘기했어 선생님이.
5.
내가 안 했지? 이거 아까 누가 내가 먼저 1대 루트 3이라 했어? 잘 생각해봐.
이거 돌려보면.
돌려보자 했다가 이거 저기 2대 1이야? 잘못 얘기했어. 요거와 요거 중점 있어 없어 여기? 중점 있지? 중점에서 요렇게 선을 그었을 때 요렇게 잘랐을 때 여기 1대 루트 3이야.
아,
알겠지? 미안해. 잘했어 아주 은지야. 자, 그 다음에 됐고. 자, 이번에 690번이야. 690번. 이번에 x가 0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대. 자, 그랬을 때 x3승 마이너스 2분의 3의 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k가 0보다 크대. 이게 항상 성립하래. 아까는 allx에 대해서 성립하랬는데 이번엔 이 범위를 줬어 안 줬어?
줬어요.
줬어요.
줬잖아. 그럼 이 범위에서 이 새끼의 무슨 값이?
최소 4.
최소값만 0보다 크시면 되겠네 그럼?
네,
네.
맞죠? 저 범위에 있는 최소값만 0보다 크면 되는 거지?
네,
돼요 안 돼요? 알겠어?
네,
돼, 안 돼?
네.
되지? 그렇게 하셔도 되고, 뭐 2차 부등식으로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해도 돼. 옛날에 2차 함수에서 배웠던 거에 따르면 요 범위에서 이 새끼 함수값이 양수여라 이런 뜻이지?
네.
돼요, 안 돼요? 뭔 말인지 알겠어? 돼요?
네.
둘 다 해석이 가능해. 됐지?
네.
그럼 이제 이 새끼 또 뭐해? 그려. 그럼 3x 제곱에 마이너스 3x 빼기 6이야?
네.
그럼 뭐하고 뭐야? 마이너스 1하고 2예요? 맞냐 안 맞냐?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그럼 플러스 이렇게 되고, 그러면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돼요 안 돼요?
돼요.
어디서부터 어디래 구간이?
0부터 2.
그럼 0에서 2. 그럼 여기가 2잖아.
네.
그럼 0은 여기 어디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네.
그럼 그림 요렇게만 그려져 안 그려져?
그래서요.
요렇게만 그려지네.
네.
돼요? 그럼 최소값이 어쨌든 얘 근처지.
네.
<laughs> 맞아 안 맞아?
네.
그죠? 그럼 요 새끼 얼마야? 2 넣으면 2 넣으면 8에다가 그
있으면
아,
다음에 6에다가 마이너스 12에다가 더하기 k야?
8, 6,
네.
네.
그럼 이게 얼마니? 마이너스 10 더하기 k 이렇게 돼?
네.
네.
그럼 이 값이 뭐보다 크면 돼? 일단 0보다 크면 되지.
0. 네.
근데 여기 등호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여기 등호 있어 없어? 여기 둘 다 없지.
없어요.
그럼 얘는 0이어도 돼 안 돼? 0이어도 된다는 얘기지. 이해돼? 돼? 이건 이 값은 안 그려지잖아. 동그라미 값은 원래 안 그려지는 값 아니야. 그러니까 쟤는 0이어도 되잖아.
네.
얘보다 조금만, 2보다 뚱꽃마치만 작아져도 0보다 크잖아. 여기 등호 없잖아.
어.
이해돼 안 돼?
네.
0보다 크면 되잖아. 그 여기 등호 있어도 이거 참이야 거짓이야?
네. 참.
이거 참이지. 여기 등호 있어도. 왜? 이게 0이야. 이게 0. 이게 0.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잖아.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얘가 0이어도 되는 거 아니야. 돼 안 돼? 알겠어? 조심. 그러니까 요런 게 애들이 약한 거야. 요런 게. 요런 거. 알겠어? 이 등호의 성립 여부를 정말 완벽하게 이해하시라고. 자기가 이런 부분이 자꾸 틀린다고 판단이 되면 이 부분에 대해서 시간 투자를 해서 완벽히 이해해야 돼. 그래야 그다음부터 안 틀리지. 깨우침을 얻는다고 니네가 하다 보면. 알겠니?
네.
자, 됐어. 자, 그 다음에 693번. 자, fx가 5x 3승, 5x 3승에 마이너스 10x 제곱에 더하기 k고, 그 다음에 gx가 5x 제곱 더하기 2야 2. 맞죠? 이거에 대하여 x가 0하고 3, x가 뭐하고 뭐?
0, 3.
0하고 3 사이에서 fx는 gx보다 크거나 같대. 실수 k의 최소를 구하래. 뭘 구하라고?
70K의 최소값.
실수 k의 최소. 알겠지?
그러니까 이제 또 뭐 하면 되냐? 이 식을 만들어버리면 되지?
네.
네.
그죠? 그럼 5x 3승 마이너스 15x 제곱이야?
네.
더하기 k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이?
네.
돼요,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요 범위에서 요 새끼 또 무슨 값이?
최소값.
최소값.
최소값 뭐해? 미분.
2
그럼 얼마야? 15x 제곱이야?
15x제곱 마이너스 30x.
마이너스 30x 이렇게 돼요?
네.
그럼 0하고 얼마야?
2.
그럼 0하고 2고 증가 감소 증가 맞아요?
네.
네.
맞죠? 그럼 0하고 3까지라며.
네.
자, 이제 이런데 아까 배웠던 게 이제 빛을 발하는 거야 우리가. 짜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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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대 1이지?
네.
그럼 얘가 3이야?
네.
네.
됐어 안 됐어?
네.
이해되지?
네.
어. 그래서 0에서 3까지 그림을 그려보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려지는 새끼 맞아 안 맞아?
네.
맞아요.
이해돼요? 그럼 요 새끼의 무슨 값이? 최소값. 2 넣으면 최소값이지?
네.
2 넣어봐. 바로 40, 그다음 60 맞아요? 그럼 마이너스 22 더하기 K야?
네. 네.
이게 뭐보다 크면 돼?
0.
0보다 크고 같아도 돼요 안 돼요?
네.
네.
알겠어?
네.
할만하지? 자, 이제 새로운 내용이네. 꺼봐.